아니, 이게 아닐걸? 그때 우리 하우스 카페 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찌부돼서 나와? 나 왜 이렇게 찌부돼서 나오냐?
이 딸기로 만든 디저트 다 나오는 거야.
어머나, 호사를 누리네, 우리 한이 덕분에.
예.
협찬받은 거야?
아니지.
내돈내산이에요?
네.
아, 무슨 일이야.
내돈내산입니다.
개돈 탔어, 우리 딸?
개똥?
혹시 로또 됐나?
여기는 따뜻하네.
하연이 머리 엄청 길다.
머리가 엄청 많이 길어버렸어.
그러니까 많이 길어. 좀 잘라야겠어. 너무 길어.
자르고 싶다.
근데 파마가 이쁘게 잘 나왔어.
이게 delight가 있고 이게 있는 거네. Sweet?
언니 뭐 먹게?
나는 이거 딸기 캔디 swizzle?
음. 헐, 나도 딸기 캔디 스위즈. 이거 브럼블 토닉은 샷 들어가는 거잖아.
술.
그러니까 나는 운전해야 되니까 안 되고.
나 이거 먹어봐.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간단 설명드리면 티는 따뜻하게 따뜻한 물로만 리필이 가능하실 거고요.
아,
커피나 스페셜 드링크는 이제 저희 아메리카노로 리필 가능하세요.
라떼 따뜻한 거 한 잔이랑요. 딸기 캔디 swizzle 하나랑 난 이거 먹어야겠다.
응.
브람블 토닉.
토닉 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오. <laughs>
어, 맛있겠다.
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제공해드리는 티타워 지금 이게 2인짜리고 이게 1인짜리고요.
아, 네.
지금 스콘이 따뜻한 상태여서 clotted cream이랑 딸기잼이랑 먼저 드시는 게 괜찮으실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디저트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걸 추천드리고 혹시나 드시기 불편하시면 이게 따로 분리가 돼서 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료는 완성된 대로 세팅해드릴게요.
네. 와, 딸기 천국이다. 맛이 어때?
그냥 그래.
솔직하시다.
그래,
그녀는 사진에 진심이시다.
어떻게 진짜? 망한 것 같아, 거의.
사진 구독 안 나와?
어. 나 여기서 찍으면 너무 역광이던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아트.
엄마, 이 스콘을, 이 잼이랑 이게 맛있거든? 이걸로 발라서 먹어봐. 어, 이거 두 개니까.
엄마 완전 전형이네, 전형.
음.
음. 스콘은 어때?
맛있어.
스콘은 합격?
스콘은 따끈따끈하다 했잖아.
따끈따끈해.
내 인생 최초 이렇게 사진 찍기 힘든 거는 이게 처음이야.
따로따로 놀기. 엄마는 지금 혼자 디저트 즐기는 중이야.
뭐라?
맛있겠다.
이거 저기 아니야? 파케이크?
맛있다, 여기.
응.
오.
그러니까 아니, 고지혈증 약 먹고 왔다는데, 아.
저녁에 하나 더 먹어야겠네, 약을. <laughs> 아니, 약을 먹고 내가 걱정했더니 원옥이가 그러더라고. 나 이제 고지혈증 약 때문에 이제 밀가루 끊는다 그랬더니 언니 그냥 약을 하나 더 먹고 그냥 먹으래. <laughs> 아니, 저녁에 하나 더 먹어야지.
그래.
어차피 먹고 싶은 거는 먹어야 되는데 못 견딘데.
음.
그래.
야무지게 드시는 중. 근데 엄마 그런 걱정하기에는 너무 많이 먹었는데 지금?
진짜 많이 먹었잖아.
아,
엄마가 우리보다 훨씬 많이 먹었어 지금.
엄마는 배가 고팠다. 짠, 짠 해야지, 짠. 짠이.
왜 다 가려? 이거 진짜 너무 웃겨.
힙한 거야.
어.
음.
안방에다가 내놓고 그랬다는 거야.
오. 이러다가 빼 쏟아질 것 같아.
안 쏟아지네.
아, 밑에 뭐 있나?
뭔데?
약간 붙여놨네? 뭐가 있어.
김 뭐가 있어?
아니, 진짜로.
아, 기다려.
이거 봐, 밑에.
아, 그러네. 그래야지 얘가 흔들리지.
밑에 약간 설탕 같은 게 있어.
어. 그런 걸 고정을 시켰네.
어쩐지.
설탕을 녹여가지고.
이건 뭐야?
녹차.
휘낭시에.
말차야?
응.
그거 같이 생겼다.
또? 와사비?
고추냉이.
고추냉이,
와사비.
그치?
색깔이 그렇지.
완전. 초밥 위에 올라가는 그 고추냉이 같이 생겼어.
그 딸기 맛이야?
엄마는 지금 한 4개 빼고 다 먹었어.
빠르다. 되게 빠르다.
아, 배불러. 큰일 났네.
한 바퀴 돌고 와.
여기랑 뒤로 불어.
저기 로비.
아, 먹어.
이거를 여기에 찍어 먹어야지. 메이플 시럽.
아침도 안 먹었으니까 많이 먹어.
오, 완전 달아. 오, 너무 많이 찍었어.
그래, 그걸 다 줄 알았어.
너무 많이 찍었더니 그 물약 맛 나, 물약. 진짜 짱 배불러.
은근히 배부른다니까?
먹어야지.
원래 이런 디저트 한 두세 개만 먹어도 배부르지 않아?
그래서 원래 아메리카노를 안 먹고 차랑 너 음료수를 많이 먹어서 그래. 아, 먹어야지. 이거 아깝잖아. 몇 개 안 남았네. 화이팅.
누가 디저트를 화이팅하면서까지 먹냐? 아, 보여주시는 거죠?
칼로리 폭탄이에요.
칼로리 폭탄 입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저녁에 약 하나 더 드셔야겠어요.
엄마 이거 치마 입은 것 같아.
<laughs> 핑크색 치마 입고 오셨네, 오늘.
어, 울치마, 울스커트.
그러니까.
아침에 여기 오기 전에 4,000보 운동했는데 아빠랑 40분 걸었는데 도로하면 사고 <laughs>
어디? 어? 어디 돌았어?
계란을 사려고 청년 야채 가게 갔거든? 가게 이름이 청년 야채야. 40분 걸어갔는데 문 닫았어. 그 추위에.
어, 약간 나도 한 개야. 너무 달아.
음,
얼굴에서
칼로리 폭탄이네.
너무 단 게 느껴져.
도저히 못 먹겠어.
<laughs> 이제 한 개야?
한 개에서 늘었어.
왜 배 가리세요? 하지만 멈추지 않는 손.
딸기를 먹어.
아, 이게 1위는 딸기가 한 개 나와?
아니, 엄마가 먹었어.
두 개 나왔어.
아, 먹은 거야?
한 개 나오면 섭하지.
나 그럼 세 잔 먹는 거야.
오늘 밤에 잠 다 자겠다.
서연이는 커피랑 상관없어. 그냥 잘 거야.
나는 잠이 안 와. 두 잔 이상 먹어.
아니, 근데 지금은 커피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뒷골 땡긴다니까? 너무 당이 많이 들어가서.
다 먹어.
근데 다 먹어야 돼.
아, 배불러.
아, 나 오늘 인생샷 찍으려고 귀걸이도 하고 왔는데. 킹 받네.
여기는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일단 테이블이 너무 낮아. 테이블만 조금 높았어도 찍을 수 있었어.
엄마, 이거는 뭐야?
지역 사랑 1인. 그 뭐 하는데요?
아니, 돋보기도 아니고 왜 그걸로 보고 있냐고. 이쁜 거를 찍어야지 그런 걸 찍고 있어. 하늘을 찍어야지. 이제 좀 이뻐지고 있는데? 노을이 지고 있어.